요소수 대란이 다소 진정 국면에 접어들었지만 현장에선 아직 끝나지 않았다. 또 다른 차원의 요소수 사태가 기다리고 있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끝나지 않은 요소수 대란, 이 산업부 임원식 기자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임 기자, 요소수가 부족하다는 얘기는 사실 이 주간 떠들썩했는데 이 원인이 뭐냐는 거에 대해서는 아직도 좀 모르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일단 중국이 문제죠.
네, 뭐 굉장히 이게 뭐 딱 뭐다 이렇게 떨어져서 나오는 원인이 아니다 보니까 되게 복잡 다단한 문제들이 얽히고 설키고 하다가 꼬리에 꼬리를 또 물다 보니까 이렇게 왔는데, 이제 표면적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중국 내부 사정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그 요소수 수입 길이 갑작스럽게 막혔기 때문입니다.
예.
이 코트라에 따르면 중국의 그 해관 청소, 우리로 좀 표현하자면은 관세청 같은 곳인데, 이 해관 청소에서 지난달 십일 일에 비료 품목 스물아홉 종에 대한 이 수출 제한 조치를 내립니다.
예.
요소와 칼륨, 인산 비료 같은 걸 이제 수출을 할 때 그동안 하지 않았던 이 검역 절차를 반드시 거치도록 한 건데, 요소 수입을 거의 백 퍼센트 수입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나라로서는 정말 이 청천벽력의 날벼락 같은 얘기가 돼버렸죠.
음. 예, 여기까지는 많이들 아시던데 그러면 중국은 왜 갑작스럽게 수출을 제한했느냐, 여기부터는 많이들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런 겁니까?
일단 중국이 지금 전력난을 겪고 있다. 그래서 석탄 부족 사태를 이제 겪고 있다는 건 다 이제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어, 그런데 이 요소가 바로 이 석탄이나 천연가스에서 이 추출이 됩니다. 당장 이 연료 확보에 비상이 걸린 상황에서 이 요소 부족으로 비료난까지 불거지니까 이 중국 당국이 자국 시장부터 우선 이 공급하라며 수출에 제동을 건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실제로 이 중국 내 각 지방 정부가 에너지 소비 통제에 들어가면서 현지 그 요소 생산이 제대로 이제 그 공장이 가동되지 않고 있습니다.
예.
지난달 중순 기준으로 보면요, 중국 요소 이 생산 가동률이 육십칠 퍼센트 정도인데 일 년 전에 이맘때쯤하고 비교하면은 한 오 점 육 퍼센트 포인트 정도 감소를 했고요.
음.
또 하루 평균 생산량도 어, 십사만 구천 톤 수준으로 역시 사 점 일 퍼센트가 줄었습니다.
지금 이걸 놓고 우리 정부가 대응이 너무 늦었다 이런 지적들도 있던데 어떻게 봐야 됩니까?
뭐 이 요소 수출 제한이 가져올 또 파장, 이 파급력에 대해서 이 정부가 판단을 좀 미스하지 않았나, 그래서 이 초기에 어떤 대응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았나, 이런 평가들이 많습니다.
예. 음.
이 년 전에 이제 우리가 이제 일본의 어떤 수출 규제를 이제 좀 당했을 때 당시 정부가 이 소재, 부품, 장비 삼백삼십팔 개 품목을 이제 지정해가지고 수급 관리에 이제 들어갔지 않습니까?
예.
좀 비슷하게 보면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이 품목 안에 이 요소는 요소수 같은 이 원자재 성격의 물품은 빠졌습니다. 이 왜냐하면 아무래도 이제 경유차 배출가스를 줄여준 촉매제의 역할에 불과한 데다가 또 이 재료만 확보가 되면은 하루 안에 만들 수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네, 또 이 중국산이 사실 워낙 싸다 보니까 어, 사실상 국내에서 생산하려고 해도 이 좀 수지 타산이 잘 맞지가 않습니다.
음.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수급 동향에 신경을 쓸 만큼 어떤 중요한 전략 물자로 분류가 되지 않는 데다가 어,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좀 안이하게 대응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게 아닌가 보여집니다. 또 하나, 지난달 말에 그 지이십 정상회의가 있지 않습니까?
예.
대통령이 이제 유럽 순방을 했는데 아무래도 이 정부가 유럽 이 그 순방에 좀 준비를 하다 이제 여념이 없다 보니까 이 요소수 대응에 좀 늑장 대응을 하면서 결국 이런 요소수 사태를 어, 초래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이제 짚고 갈 한 가지가 있는데 어, 인도 같은 경우에 이제 인도도 우리나라만큼이나 요소수 수입이 굉장한 나라예요. 우리보다도 어떻게 보면 중국에 대한 의존도가 더 높은 나라인데 이 인도 같은 경우에는 요소 수출 제한이 있기 한 달 전, 그러니까 이제 그 시월부터 들어갔으니까 구월 달에 중국 요소 한 달 수출량의 한 사분의 삼가량을 이렇게 수출, 수입을 하면서 어, 요소수 수입량을 크게 늘렸다는 사실입니다.
예. 어.
이게 요하자면은 결과적으로 요소수와 관련해 가지고 인도는 이 요소 품귀 현상을 미리 예견하고 선제 대응했지만 우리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일단 애초에 요소가 좀 중요한 전략 물자가 아니었던 점이 있었고, 그럼에도 미리 사태를 대비하지 못한 책임도 없지 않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기재부 차관이 오늘 이제 한동안 요소수 수급에 큰 문제가 없을 거다 이렇게 밝혔는데 실제 그런가요? 어떻습니까?
일단 뭐 호주에서 하는 이만 칠천 리터 가지고 베트남에서도 막 육십만 리터 분량의 이제 요소수를 확보를 했고, 무엇보다 이제 중국이 가장 관건인데 이 우리 기업들이 계약한 만 팔천 칠, 어, 만 팔천칠백 톤 규모의 중국산 요소 또한 곧 들어올 예정입니다.
예.
뭐 급한 불을 껐다고 얘기는 하는데 이 양 자체가 보면 뭐 환경부가 이제 국내 요소수 하루 사용량 한 육십만 리터 정도 되니까 어, 한 두세 달치를 이제 확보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뭐 정부는 일단 모든 외교 채널을 이제 총 가동해가지고 요소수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다 보니까 사태가 다소 진정되는 분위기라고는 하는데, 하지만 요소수 부족으로 이 현장 곳곳에서는 아직도 아우성입니다. 방서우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유조차 기사 에이치씨는 유류세가 내리자 걱정부터 듭니다. 기름 수요가 늘면서 주유소로부터 주문도 늘었지만 늘어난 운행거리만큼 차량을 굴리기엔 요소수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저희 같으면 한 달에 좀 한 이십 개 정도 넣는데 당장 한두 개라도 구하기 위해서 뭐 경기도 지금 제가 이게 운행하는 곳이 이제 경기 시흥 쪽에서 많이 있는데 만약에 뭐 천안까지도 가보고 하다못해 저희 이제 시골에 있는 이제 부모님한테도 한번 여쭤보고 이제 그쪽에도 혹시 구할 수 있나.
통상 이십오 톤 유조차가 한 달에 요소수 이백 리터를 쓰니까 십 리터짜리 한 통으론 하루를 겨우 버티는 셈입니다. 어렵게 요소수를 구해도 문제입니다. 한 번 오른 가격은 쉽게 원상복귀되지 않고
힘들죠. 그리고 가격이 비싸서 감당이 안 돼. 예를 들어서 한 통에 사만 원이면 이렇게 쓰면 팔십만 원이 들어가는데 그럼 거기에 차지하는 비율이 엄청 크잖아요. 그러면.
조금이라도 싼 요소수가 있다고 소문난 주유소는 차량들이 줄서기 무섭게 품절을 알립니다. 일선 주유소들도 혼란스럽긴 마찬가지입니다. 정부의 조치로 요소수를 판매할 수 있는 유일한 창구가 됐지만 정작 그들도 가진 게 없습니다. 군 비축 물량을 공급받은 항만 인근 주유소를 제외하면 이전처럼 기존에 거래하던 업체에서 요소수를 사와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벌크는 좀 공급이 되나 봐요. 똑같아요. 발표 나오고 해도 아직까지 지금 뭐 발표 전하고 상황은 지금 똑같은 상황이라서 들어온다고 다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이제 국내 규격이 있어요. 또 그런 인증 절차를 밟아야 돼요. 지금 받는 곳이 몇 군데 안 돼요. 어, 절차 거쳐가지고 이제 판매 유통하는 거니까.
요소수를 구하지 못했거나 높은 비용 부담으로 장거리 운행을 피하는 유조차가 늘어날 경우 각종 연료 공급에도 차질이 빚어질 전망입니다. 휘발유 경유할 것 없이 주유소에 기름이 바닥나면 물류 대란은 물론 국민들의 발도 묶일 수 있습니다.
당장은 그리고 저 구해줘 지금 당장 힘든 일이지만은 앞으로가 더 힘든 일이다 보니까는 하루하루가 피말리는 실정입니다 지금.
올해 말 지나면 내가 알기로는 거의 차들이 운행 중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이거 계속 이런 게 반복이 돼요.
유례없는 기름 대란을 막기 위해 유조차 기사들은 오늘도 요소수를 찾아 헤맵니다. 한국경제TV 방서호입니다.
네. 어, 이 리포트도 보셨지만 지금 한 가지 좀 덧붙이자면 항만 주유소에서 이제 공급하는 이 풀린 물량은 컨테이너 화물선에만 우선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주유소마다 요소수 값이 들쑥날쑥한 상황에서 이 유조차 또한 요소수 우선 어떤 그 대상에 빨리 포함이 돼야 된다는 그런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요소수를 구할 수 있는 것도 현재 좀 제한적이고 또 제한이 걸려 있잖아요. 승용차는 십 리터, 화물차는 삼십 리터인가요?
맞습니다.
개인마다 좀 사정들이 좀 다 다르기 때문에 현장에서는 아마 한동안 혼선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아, 그런데 여기에 더해서 이 요소수는 시작에 불과하다, 이런 지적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의 에너지 규제가 계속되는 한 또 다른 품귀 현상이 불가피하다는 겁니다. 이 소식은 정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요소수 사태가 일정 부분 진정되는 모습을 보이는 가운데 이번 사태 이후 또 품귀 현상을 맞을 품목에 시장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태양광 모듈과 마그네슘이 꼽힙니다. 태양광 모듈과 부자재 등을 생산할 때 많은 전력이 필요한 만큼 중국의 전력 공급 차질에 생산이 감소하며 가격이 급등했기 때문입니다. 실제 중국산 태양광 모듈 가격은 지난 삼 분기 사천오백삼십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넘게 상승했습니다. 태양광 패널의 핵심 원료인 폴리실리콘 가격은 지난 시월 말 기준 삼십팔 달러로 연초 대비 네 배가량 폭등했습니다. 마그네슘 역시 중국이 전 세계 공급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가운데 생산량은 정상의 절반 수준에 그칩니다. 중국 내 전력 공급이 완화된다 해도 정책적인 이유로 상승한 생산 원가가 가격으로 전가되며 공급 차질 요인이 도드라질 것이란 분석입니다.
마그네슘에 있어서는 공급 차질 우려가 남아있냐라고 본다면은 바로 에너지 소비가 많은 이 같은 업종에 대해서는 중국 정부가 전력 가격 상한제를 갖다 해제함으로써 전력 비용이 올라감으로써 가격의 전가가 됐다라 볼 수가 있게 공급 차질 요인이 발생하고 이게 점점 가시화되고 있다.
중장기적으로는 중국 정책에 민감한 철강과 알루미늄, 특수금속 등 원자재 역시 품귀가 예상됩니다. 중국의 탈탄소와 에너지 소비 통제 전략은 단기에 그치는 것이 아닌 만큼 에너지 고소비 품목의 품귀 현상은 중장기적으로 계속 반복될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내년에도 전력 성수기가 도래하거나 어, 소-, 에너지 소비 이중 통제라는 기조를 유지하면서 지방정부를 계속적으로 압박을 할 경우에는 어, 가장 전기를 많이 쓰게 되는 뭐 알루미늄이나 철강, 비철, 화학, 심지어 석탄까지도 계속적으로 공급을 좀 제한하는 이슈가 빈번하게 발생을 할 수 있고요. 가격이 오르게 되고 심지어는 물량 자체도 좀 확보하기 어려운 그런 품목들이 에너지나 소재 쪽에서 좀 빈번하게 발생할 가능성은.
싼 값에 원자재를 공급하며 세계의 공장 역할을 수행하던 중국. 하지만 중국발 가격 상승은 중국 의존도가 높은 품목들의 품귀 현상을 언제든 재현할 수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한국경제TV 정희영입니다.
이번에는 정부 측 상황 살펴봅니다. 당장 급한 불을 끄긴 했지만 앞으로 더 큰 요소수 대란이 올 수 있어서 정부가 긴장하고 있습니다. 한창률 세종 주재기자 잠시 연결합니다. 자, 한 기자, 우선 정부가 삼 개월간은 문제가 없다라고 밝히고 있는데 이 삼 개월치가 어떻게 계산이 된 규모죠?
네, 요소수는 요소와 정제수를 섞어서 만드는데 일 톤의 요소가 있으면 삼 톤의 요소수를 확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제까지 이제 중국에 묶여있던 육천오백 톤과 베트남, 사우디아라비아, 일본 등을 통해서 확보한 물량이 한 만 구천 톤 정도 되는데 차량용 요소수 오만 팔천 톤을 제조할 수 있는 분량입니다. 지난해 차량용 이제 국내에 수입한 요소가 팔만 톤인 걸 감안하면 이만여 톤 정도를 이제 확보했으니 한 삼 개월 정도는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조금 전에 이제 정부가 범정부 티에프 오 차 결과를 내놨는데 조금 더 늘어났습니다. 민간 협업을 통해서 추가 물량을 확보했는데 또 확보하고 중국에서 추가로 수출 검사 완료한 삼천 톤을 감안하면은 전체 차량용 요소수 물량은 팔천이백칠십오만 리터, 한 오 개월 이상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그렇군요. 이 당장의 요소수 사태는 일단 뭐 한 고비 넘긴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앞으로 더 큰 요소 대란이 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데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예, 차량용 요소수 사태 다음에 이제 농업용 요소 비료 사태로 번집니다. 지금 농한기라 비료 수요가 거의 없는데 이제 요소 사태 초기처럼 이제 농업용 요, 요소가 이제 사재기와 가격 급등 현상이 나타났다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 지난해 농업용으로 사십육만 오천 톤의 이제 요소를 수입했는데 전체 요소 수입 물량 팔십삼만 오천 톤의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제 지금 확보된 농업용 요소 물량이 구만 오천 톤, 확보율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 지금처럼 요소 수입에 어려움이 나타날 경우 요소 비료 사태로 나타날 수 있다고 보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정부가 이제 수입선을 다변화하고 유기질 비료 사용을 확대하는 등 비료 수급 대책 티에프도 가동한 걸 보면 요소 비료 사태는 계속 이어질 전망입니다.
이 차량용 요소수 사태에서 이제는 요소 비료 사태로 요소 한 품목이 정말 경제에 미치는 영향 엄청난 것 같습니다.
네.
정부도 대책을 세우고 있다고요?
네, 이제 지난번 코로나 사태와 이제 마-, 나타난 마스크 부족 사태처럼 이제 긴급 수급 조정 조치를 이번 요소수 사태에 이제 적용했습니다. 이로써 정부가 요소 생산, 판매업자 등에게 생산 이제 공급 출고 명령을 할 수 있고요. 판매 방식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물가 안정법이 제정됐는데 마스크 사태와 요소 사태 이렇게 두 번 이제 조치를 시행하게 된 겁니다. 관세율도 인하, 인하하는 이제 대통령 개정안도 의결해서 다 이번 주 중에 이제 시행되고요. 공급 물량과 대상을 지정하는 조정 명령을 이제 실시해서 차량용 이제 승용차 한 대당 최대 십 리터, 아까 화물차는 삼십 리터 이렇게 살 수 있습니다. 요소 비료도 이제 농가당 제한 조치를 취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현재까지 이제 정부가 요소와 요소수에 대한 수입, 유통, 판매 등에 대해서 이제 모든 부분에 개입해 수급 상황을 이제 관리하고 있는 만큼 공급 안정화에 효과가 있을 것으로 좀 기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앞서 지금 기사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지금 요소수 외에 다른 품목들도 품귀 우려가 불거지는 상황 아닙니까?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응한다는 계획이죠?
네, 정부도 제이의 요소수 사태에 대해서 되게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미국, 미국과 중국이 이제 패권 전쟁이 끝나지 않으면은 공급, 글로벌 공급망 이슈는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는데요. 이제 무역협회 조사자를 보니까 수입 품목 가운데 삼십 퍼센트 이상 특정 국가에 대한 의존도가 팔십 퍼센트 이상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중국, 중국이 수입하는 비율 팔십 퍼센트 이상의 품목이 천팔백오십 개로 가장 많습니다. 이번 요소수 사태처럼 특정국에서 한 품목에 대해서 수출을 막아버리면 공급망이 무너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네, 정부도 이를 인지하고 현재 이제 산업부 중심으로 이제 도명 수입 품목 공급망 점검에 나섰는데 이게 한 부처에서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 정부 차원에서 컨트롤 타워를 구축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한 기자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 세종 주재 기자의 얘기를 들어봤고 이번 요소수 대란 사태를 보면서 정부 당국도 좀 깨달은 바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근본적으로 문제를 막으려면 어떤 것들이 개선이 돼야 될까요?
네, 이미 이 년 전에 그 일본 수출 규제 당시에 우리가 한번 깨닫지 않았습니까? 어떤 이런 어, 물자를 어떤 특정 국가에게 수입 의존한다는 게 굉장히 위험한 일이라는 걸 겪었었는데, 이번 이 중국산 요소수 사태를 또 겪으면서 뭐 정부 관계자의 말을 빌려서 얘기를 하자면은 비싼 수업료를 한번 또 낸 것 같습니다.
예. 음.
어, 그런 점에서 무엇보다 이 수입선 다변화가 절실할 것 같은데요. 또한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이후에 나타난 현상이 이 탈세계화 또 보호무역 강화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은 이 같은 공급망 붕괴가 앞으로 잦아질 거라는 것 역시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고, 어, 유럽과 일본처럼 이 자체 생산 시설을 갖추는 것 또한 어, 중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예, 산업부 임원식 기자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